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도지코인 관련해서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리플코인 다들 알고 계신가요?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우리 도지코인과 별 다를 게 없는 가격선을 유지하고 있던 코인입니다. 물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SEC와의 소송에 묶여 몇 년 동안 힘들었던 전례가 있지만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지지 공약과 취임식 등 여러 호재들로 인해 현재 4,000원이 훌쩍 넘는 가격대까지 폭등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도지코인도 이 리플코인처럼 폭등할 것이다 라는 주장의 근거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 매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온전히 제 사비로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010-9982-5723 제 번호로 복이라고 보내주시면 새해맞이 이벤트로 트럼프와 함께 일론 머스크의 지지를 받고 있는 우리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베이비도지 코인, 페페 코인, 이렇게 밈코인의 대표 주자인 코인들을 1000개에서 10만 개까지 airdrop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딱 이번 주까지만 이더리움 airdrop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제가 몇 개씩은 어렵고 선착순으로 한 개씩 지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복이라고 보내셔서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airdrop을 진행하는 코인들은 솔직히 앞으로의 미래 전망 또한 많은 기대가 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에 정말 많은 고심 끝에 골랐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변동까지 생각해서 넉넉하게 물량을 준비했지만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첫 이벤트인 만큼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들께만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정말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고 무료로 코인을 받으셔서 다가오는 알트불장의 상승이란 걸 꼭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착순이지만 물량은 넉넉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꼭 airdrop 받아보고 싶으신 분만 010-9982-5723 제 번호로 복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받고 싶으신 코인명 말씀해주시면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요. 영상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최근 우리 도지코인이 굉장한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현재는 다시 미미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승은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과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의 지지로 인한 상승력이었는데요. 우리 도지코인 말고도 도지가 하나 있죠. 바로 일론 머스크가 수장을 맡고 있는 정부 효율성부입니다. 이 부서도 약자를 도지로 지정하며 우리 도지코인이 굉장한 상승력을 보였었는데요. 며칠 전 트럼프 취임식이 끝난 후 이 정부 효율성부 도지의 공식 홈페이지가 본격적으로 활성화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메인에 우리 도지코인이 등장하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트럼프는 최근 트럼프 코인을 발행하면서 현재 엄청난 가격대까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에 맞게 일론 머스크도 도지코인을 직접적으로 푸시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번 일로 확실하게 도지코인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걸 모두에게 알린 거죠. 혹시라도 코인 투자를 망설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단언컨대 도지코인을 사놓으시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유틸리티가 부족했지만 최초의 밈코인이라는 수식어와 일론 머스크의 지지 덕분에 이만한 상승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도지코인은 밈이라는 수식어에 맞지 않게 여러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 높은 개발력과 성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한 가지 성과를 말씀드리자면 최근 모바일에서 안드로이드를 지원하는 동시에 도지코인에서의 DApp 출시 과정을 간소화하기 위해 리브도지코인 013을 출시했습니다. 게다가 라디오 도지도 출시를 하면서 핵심 milestone을 달성했는데요. 라디오 도지는 네트워크 접속이 원활하지 않은 지역에서도 주파수를 이용해서 거래가 가능하게끔 만든 최초 개발입니다. 여기서 또 일론 머스크가 등장을 하는데 이 라디오 도지 같은 경우는 스타링크 위성과 로라 테크놀로지에 기반합니다. 스타링크 위성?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바로 일론 머스크가 1월 15일에도 발사했던 로켓입니다. 여전히 도지와 머스크는 끈끈한 연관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도지코인의 발전성을 본다면 정말 머지않아 리플코인처럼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때까지의 인내심은 필요하겠지만 지금 우리 코인 시장 어떤가요? 완벽한 불장이라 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24년 하반기에 비하면 역대급 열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2025년은 코인으로 수천만 원, 수억 원을 벌 수도 있는 코인 시장의 해가 될 거라고 장담드릴 수 있겠는데요. 사실 전에는 코인 시장 하면 약간 어둠의 세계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주식시장과 상반되는 관계로 우리 코인 시장의 열기는 그토록 뜨겁진 못했는데요. 이젠 코인으로 인한 사기 등 여러 문제들을 막기 위한 대책 방안들도 생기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은 밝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정말 재미있는 내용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한국 코인 시장은 정말 미쳤다. 70세 할머니도 계좌를 개설하는 투기꾼의 나라라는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FOMO라고 하죠. 상승장에서 뒤처질까 두려워서 투자를 하게 되는 심리입니다. 어디를 가도 휴대폰으로 코인장 쳐다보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나이 불문하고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50대에서 70대의 은퇴자들이 계좌를 개설하기 위해 줄을 서 있고 줄은 3,000명이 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젊은 층이 주도했던 코인 시장은 이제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남녀노소 나이 불문 모두가 코인장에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인데요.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주식만 했어서 그런가 허구한 날 차트만 쳐다보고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타이밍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에 7살 아이도 할 수 있는 타이밍 잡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나는 잘 사고 잘 팔아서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다른 볼일 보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는 코인으로 진짜 돈을 벌고 싶다, 꼭 벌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선 투자의 신 워런 버핏도 타점을 잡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통해서 저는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을 챙기고 있는데요. 바로 AI 자동 매매입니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떻게 할 수 있는 건지 몰라서 아직 시도조차 못 해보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큰 수익을 한 번에 챙겨가긴 어렵겠지만 이 자동 매매 같은 경우는 작은 수익이라도 정확도가 95% 이상인데요. 변동성이 지금처럼 심한 시장일수록 감정을 배제하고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그렇게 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사람이란 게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떨어진다? 불안한 마음에 급한 마음에 잘못된 매도를 하기도 하고 오르는 추세에 물타기를 했다가 욕심으로 인해 결국 손실을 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감정을 배제한 이 AI 자동 매매는 지금 시장에서 많은 전문가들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실제로 이 자동 매매를 이용해 수십억, 수백억을 버는 사례도 급증할 만큼 효과 또한 굉장합니다. 시중에서 구하려면 거의 750만 원가량의 시세로 책정되어 있을 만큼 수익성이 보장되어 있는 이 AI 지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보여드리자면 비트코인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저점에서 buy 신호가 뜨면 매수, 고점에서 셀 신호가 뜨면 매도. 정말 간편하게 이 AI가 알아서 사야 할 때와 팔아야 할 때를 딱딱 짚어주고 있는데요. 시바이누를 한번 보자면 똑같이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신호를 딱딱 주고 있습니다. 이날 같은 경우는 거의 일주일 만에 시바이누로만 65% 상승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상장이 되어 있는 모든 코인 전부 가능하다는 장점과 함께 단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분봉, 초봉 전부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직 믿음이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시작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airdrop 원하는 코인으로 받아가셔서 그 코인으로 먼저 진행해보시면 AI 지표의 중요성 몸소 느끼실 수 있겠죠. 공짜로 airdrop 받아가셔서 이 자동 매매로 얼마를 버실 수 있게 될지 정말 모르기 때문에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이벤트는 온전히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 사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일절 없고 여러분들 개인정보 이런 것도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개인정보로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정말 안심하셔도 되고요. 이 AI 자동매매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010-9982-5723 제 번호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높은 확률로 수익을 챙기는 게 이 AI의 가장 큰 장점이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 AI를 통해 500만 원 정도를 투자했고 현재까지 3천만 원 좀 안 되게 큰 수익을 챙겼습니다. 불장을 떠나서 장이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AI 지표 제가 약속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후기까지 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